그 빌어먹을 말 써도 돼요? 제목이 <laughs> 빌어먹을인데? 아, 예. 네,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국제영화제 프로그래머 박가언입니다. 미주 지역에서 중미와 남미를 담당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북유럽과 동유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 자기 자랑을 별로 못하는 스타일이어서 얘기하다 보면 어필이 되지 않을까요? 관객들이 보고 싶어하는 작품, 세계의 영화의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작품들, 앞으로 잘 되겠구나라는 <laughs> 기대가 되는 그런 감독들, 너무 특정한 국가나 특정한 지역이나 특정한 주제로 치우치지 않도록 다양한 시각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들도 개인적으로는 내 마음에 드는 영화가 <laughs> 남들에게도 마음에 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작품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중남미 지역에서는 굉장히 팬데믹의 여파가 심했었고요. 오래 갔었고, 동유럽 같은 경우에는 올 초에 터진 전쟁, 작년부터 사실 긴장감이 고조되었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고, 포스트 팬데믹으로 인한 어떤 사회적인 우울감이라던가 아니면 전쟁의 여파, 발발하기 직전의 어떤 긴장감, 이런 것들이 영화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올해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슬픔의 삼각형이라는 루벤 외스틀룬트 감독이 더 스퀘어 이후로 두 번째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진출을 했는데, 두 번째 진출하고 두 번의 황금종려상을 받아갔으니 <laughs> 엄청난 타율이죠. 배를 타고 있던 사람들이 배가 전복되어서 섬에 표류되는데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짜여져 있는 서열이라는 것이 섬에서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배에서는 가장 낮은 계급이라고 할 수 있었던 청소부였던 여성분이 섬에서 굉장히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건 설명하면 설명할수록 스포일러가 되어서 일단 보시면 절대로 잊지 못할 캐릭터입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소개될 바르도 약간의 진실을 섞은 거짓된 연대기라는 <laughs> 영화가 있는데요. 알레한드로 이냐리투 감독님께서 레버넌트 이후로 오랜만에 연출에 참여를 하셔서 굉장히 자전적인 이야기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도 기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요. 많은 시네필들이 좋아하시는 라스 폰 트리에 감독님께서 킹덤이라는 90년대 초중반에 화제가 되었었던 TV 드라마 최종 완결편 25년 만에 드디어 3편이 나왔습니다. 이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OTT 서비스를 통해서 차후 릴리즈가 될 예정이고 부산에서는 1편과 2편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룰 34라는 올해 로카르노 영화제에서 황금표범상 최고 대상을 받은 영화인데요. 브라질 여성 감독이 만든 영화고요. 배우로서는 도전하기 힘든 역할을 놀라운 연기력으로 완성시킨 작품입니다.
Continua? Continua. De verdade. Se sugestão no espelho, o que você sugere?
개인적으로 관객들이 보고 나서 어떤 반응일지 참 궁금해요. 왜냐하면 아주 논란의 여지가 많은 두 주제들을 과감하게 다루고 있는데 여성이 아니라 하더라도 논란이 될 텐데 이것이 여성 감독, 여성 프로듀서 그리고 여자 주인공의 이야기라는 것이 놀라운 작품이고요.
Que eu me reprima? Olha, eu sinto muito se o meu tesão não é suficientemente político para você.
한 편만 더 얘기를 하자면 이노센스라는 기 다비디 감독님, 이스라엘 출신이시고요. 감독님은 징병제 때문에 고통받는 젊은이들이 본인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 혹은 일기장을 통해서 굉장히 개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폭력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곳에서 갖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고통이나 이런 것들을 사회가 돌보지 않고 자식들에게 그건 네가 당연히 국민으로서 해야 될 의무야 라고 가르칠 수밖에 없는 가족 간의 어떤 균열 같은 것도 드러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관객들이 굉장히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뱅어 띵곡이 필요해 라는 <laughs> 들으면 이게 뭐지 하실 수 있는데 글자로 읽으시면 자연스럽게 읽히는 힙합 영화이기도 하고요. 약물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Když na koho se máš dávat v místnosti největší pozor, na toho, co mlčí.
젊은 감독이 아이폰으로 하룻밤 사이에 벌어진 이야기를 속도감 있게 촬영을 했었고요.
Potřebuji Sáře ukázat, že na to mám, že za něco stojím.
배우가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아, 저런 애가 동네에 항상 있지라는 <laughs> 그런 자연스러운 연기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Potřebuji, aby ty zmrdi konečně znali moje jméno, aby znali můj ksicht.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동물이 있습니다. <laughs> 올해 칸 영화제에서 심사위원상을 받은 예르지 스콜리모프스키의 EO라는 영화이고요. 주인공이 이오, 이름이 이오예요. 우리나라로 하면 당나귀인데요. 당나귀가 내는 소리가 영어권에서는 이오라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아마 히힝 정도의 이름이 아니었을까 싶고요. 당나귀가 정말 귀엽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당나귀의 눈을 통해서 바라보는 세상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예, 연기를 합니다. <laughs> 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한 자기적인 설정을 갖고 찍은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내 친구 알리스라는 작품이고요. 청소년 보호 쉼터 같은 데서 생활하고 있는 그 10대 어린 여성들이 너에게 상상 친구가 있다고 생각해봐 라고 하고 그 소녀들이 이야기를 끌어내는, 이 아이들이 처음에는 상상의 이야기를 하지만 상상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갖고 있는 경험들을 바탕으로 한 상상들인 경우도 많고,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경험들을 뛰어넘는 어떤 새로운 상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의 어떤 과거 경험, 현재 삶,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 이런 것까지 다 굉장히 감동적으로 그려내서 보고 나면 눈물을 한번 흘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이제 우크라이나 영화가 한 편이 있습니다. 클론다이크라는 영화고요. 임신한 여성이 주인공이고요. 이 여성이 살고 있는 지역이 전쟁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동부에 살고 있습니다. 배경은 8년 전에 <laughs> 벌어진 사건이라고 영화 속에서 전개가 되고 있는데 8년 동안이나 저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모두 그것에 대해서 무관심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단순히 꼭 전쟁 때문만이 아니라 굉장히 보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한반도의 지정학적인 상황이라는 것도 별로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 하는 경각심을 갖게 해주는 영화인 것 같아서 클론다이크를 추천하고 싶고요. 환경과 관련된 이야기가 한 편이 있긴 한데요. 우타마 우리 집이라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볼리비아에서 찍은 영화이고요. 물 부족 때문에 겪는 어려움을 왜 물이 부족할까? 비는 왜 오지 않을까? 왜 이렇게 땅은 메말라 있을까? 그런데 왜 이들은 고향을 떠나는 것을 두려워할까? 자연스럽게 환경이라는 것, 사람들이 점점 도시로 옮겨갈 수밖에 없는 어떤 안타까운 상황들, 사회적인 문제들, 환경적인 문제들을 다 같이 조심스럽게 건드리고 있는데 모든 장면 하나하나를 그냥 정지시켜 놓고 봐도 하나도 아름답지 않은 장면이 없는데요. 이 아름다운 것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슬픔이 느껴지는 영화이거든요. 단순히 흥미로만 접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게 해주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니카라과에서 최초로 장편 극영화를 만든 여성 감독의 영화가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초청이 되었습니다. 분노의 딸이라는 영화고요. 니카라과에서 최대 쓰레기 매립지 바로 옆에서 살고 있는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녀가 겪고 있는 여정을 몽환적, 환상적으로 보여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환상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그 소녀가 처한 상황 자체는 너무 리얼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간극이 느껴져서 특히 마지막 장면을 보고 나면 내가 지금 뭘 봤지? 라는 생각을 <laughs> 잠깐 할 수 있을 것 같은 영화이고요. 올해 칸 영화제에서 비평가 주간의 그랑프리 대상을 수상한 소년배라는 제목의 영화이고요. 이 소년들이 이제 소년원 같은 곳에 모여갖고 강제 노동을 하는 그런 건데요. 하나같이 다 얘들이 저지른 죄질은 굉장히 나쁜데 이런 방식의 교화가 과연 옳은 것인가 하는 긍정적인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 하는 굉장히 암울한 영화예요. 그런데 이런 암울한 영화가 또 결말에 가서는 묘하게 희망적인 색채를 띠고 있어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피해자는 누구인가라는 영화 제목이고요. 여기서 여자 주인공은 자기 자식의 어떤 거짓말을 숨겨주기 위해서 외국인에 대한 혐오감 혹은 타 인종에 대한 혐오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히려 목소리를 드높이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고요. 혐오감을 드러내는 사회의 어떤 치부를 오히려 눈 감고 싶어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너무 흔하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만한 작품입니다. 그 빌어먹을 말 써도 돼요? 제목이 <laughs> 빌어먹을인데?
그럼요.
아, 예.
돼요. <laughs>
네, 그러면 빌어먹을 휘게라는 <laughs> 작품이고요. 여성이 가족과 함께 그 아이들을 데리고 덴마크로 휴가를 떠나게 되는 거죠. 그 휴가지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육아 혹은 출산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기 스스로를 잃어가는 것에 대한 고민이 많은 여성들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실제로 수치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이 당연히 사회적으로 화제가 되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접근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영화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영화가 굉장히 재미있고 사이다라고 하죠. 예, 시원시원한 결말이 있기 때문에 보고 있으면 정말 빌어먹을 <laughs> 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자기만의 방이라는 영화인데요. 조지아라는 나라에서 시골에서 도시로 상경을 해서 방 한 칸을 어둠으로 해서 본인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앞으로 단순히 여성, 남성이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지에 대한 여정을 굉장히 그 개인적이고 좁게 접근을 하고는 있어요. 따뜻하게 그 여성의 어떤 미래를 격려해주는 듯한 느낌의 영화여서 보고 나면 그 기분 좋아지는 영화, feel good movie라고 얘기하죠. 예, 그런 영화입니다. 스태프들에게 굉장히 다양한 질문지를 받았고요. 예, 기내에서도 영화를 보시나요?
저도 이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감독님들은 영화를 기내에서도 보실까, 남의 영화를. <laughs>
뭐 저는 기본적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면 door to door 기준으로 30시간 이상 걸리는 <laughs> 지역도 출장을 가다 보니까 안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 보면 사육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많이 봅니다. 그리고 주로 기내에서 보는 영화는 킬링 타임용으로 볼 수 있을 법한 영화들 굉장히 즐겨보고 있고 재밌게 보고요. 드라마도 많이 보고요. 네, 영화를 1.5배 혹은 2배속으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없는 사람도 있나요? 재미없어서가 아니라 정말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한 적도 있어요. 프로그램 노트를 쓸 때에 이제 다시 봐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기억이 잘 나지 않거나 혹은 특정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어디쯤에 있었더라 하고 찾아봐야 될 때, 그럴 때에는 당연히 이렇게 스킵하면서도 보기도 하고요.
프로그래머님은 거의 400편, 500편을 항상 보시잖아요, 매년.
네.
그러면은 모든 영화들이 다 기억
한 편 한 편 제목까지 뭔가 매치를 시키지는 못해요, 사실은. 근데 봤던 영화가 그 다음 해에 다른 영화제에 상영이 되거나 혹은 미완인 상태로 제가 처음에 봤었는데 완성이 된 상태로 다시 보게 됐을 때 바로 알아보긴 해요. 예.
3년 만에 다시 정상적인 규모로 돌아온 부산국제영화제지만 영화를 개봉하거나 영화를 만드는 것도 팬데믹 이전의 어떤 기세, 기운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영화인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극장을 열심히 찾아주시면서 영화를 많이 봐주시고 그 반응이 좋든 나쁘든 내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관객들이 존재하는구나. 그 힘을 통해서 다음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어떤 힘을 얻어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번 영화를 좋아해볼까? 혹은 그냥 부산에 돼지국밥 먹으러 간 김에 영화나 한 편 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희 영화제 끝나고 바로 글로벌 팝스타, <laughs> K-팝 스타의 공연이 있던데, 예, 그것 때문에 미리 내려와 <laughs> 계시는 분들이라도 여기서 보지 않으면 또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는 영화들이 많습니다. 영화를 마음껏 즐겨주시고 돼지국밥도 맛있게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알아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부산 약간의 돼지국밥을 곁들인 영화의 축제로 오시기 바랍니다.